네, 안녕하세요. 유여을입니다. 지난번에 풀 관련 영상을 좀 올렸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제가 피슬이랑 시노부 정도가 꽤 수혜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수혜가 됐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로 좀 각광을 받은 게 각청이죠. 각청 쓰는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세팅은 범분 4인데요. 강화 수치 보시면 알겠지만은 정말 대충 세팅돼 있습니다. 본분을 옛날에 캐다 말아가지고 치피가 높긴 한데 이거 회광 껴서 이래요. 회광 빼면은 90%대인 거고, 회광 치고는 이렇게 스펙이 좋은 스펙은 아닙니다. 피슬도 절연 5재련이긴 하지만 도금 4셋에 스펙 꼬라지가 영 좋진 않아요.
천지 우주를 창조하고 에덴 땅을 가른 내가 바로
콜레이도 당장은 타이나리 끼던 도금 갖고 왔고요. 도금이 2. 이거는 꽤 나름 괜찮은 스펙이긴 해요. 콜레이 같은 경우는. 그리고 시노부는 옛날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짬통 낍니다. 반함 껴놨고요. 반함 낀 것 치고는 높은 스펙은 아니죠. 자, 촉진 파티입니다. 장점이 아무리 번개를 쏟아부어도 안에 있는 활성이 게이지가 줄진 않거든요, 따로.
단죄의 이름 가라! 춤추자!
이 말은 뭐냐면은 피슬의 단죄 내용이 끝도 없이 촉진을 받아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똑바로 서야 할걸? 방해하지 마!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그래서 핵심은 피슬 오즈가 최대한 유지하는 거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아멸의 환상!
터졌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이거나 뭐! 번개의 힘으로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시노부 딜량도 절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나와라 오직!
이게 사이클 타이머 재는 게 좀 빡빡해요.
춤추자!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피슬 오즈가 최대한 유지되도록 해야 돼서
가자! 날아봐!
아가씨의 뜻대로.
똑바로 서야 할걸? 숨을 곳은 없어. 이거나 뭐! 방해하지 마!
오즈가 조금만 유지가 덜 돼도 딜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단죄의 이름.
가급적 오즈가 있는 곳을 보면서 오즈가 유지가 되는지,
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또 시작이시.
야!
얘가 지금 죽어 있는지 봐줘야 돼요.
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아?
아, 열심히 해도 얘는 타임이 좀 걸리네.
올림플 고리! 부탁할게! 콜린 엠버, 날아봐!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얌전히 있으라고.
출발할 때가 됐다.
저 설탕이 더 셀지도?
난 레이븐. 야, 춤추자.
애군 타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
시노부 궁 조금씩 늘리네요.
번개의 힘으로.
바람을 타고
예.
칠흑의 날개여 부탁할게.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일어나라.
방해하지 마.
구름이 숨 이렇게 오네.
이게 카즈야의 힘인가?
바람을 타고
날아봐. 아, 내 부름에 답.
똑바로 서야 할걸?
아가씨,
춤추자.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야, 세다. 시노부 피셀 미쳤다 진짜로. <laughs> 이게 촉진 데미지가 번개로 들어가다 보니까, 아, 잠깐 폰이 뭐가 왔네. 각청이 세진 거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냥 카즈야 미친놈이 돼버렸네 결론이. 이러려던 게 아닌데. 일단 피슬이랑 시노부 좋아진 거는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 의도랑 좀 다른데? 근데 그건 감안해주세요. 카즈야 원마 주옵 세팅이 끝난 상황이라 조금 더 각청에 비해서 스펙이 좋은 편이라는 거는 감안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만개 파티인데, 코코미 만개 파티는 많이 보여드렸을 것 같으니까 다른 분들이 아야토 만개 파티 보여드릴게요. 아야토 스펙은 나름 좋은 편입니다. 가남이긴 한데 후츠가 아니라 대신에 셋업이 짬통이에요. 제사가 아니라. 지적이 좀 낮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잘 키운 스펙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무기는 약수는 아니에요. 콜린 아까 보여드린 그 스펙이고, 이제 시노부를 완전히 극단적인 원마 짬통으로 갖고 왔어요. 셋업 없습니다. 결국 그 만개 일으키는 애만 원마가 높으면 되거든요. 나머지 애들은 지를 알아서 팔딜하고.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부탁할게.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삼척의 추수.
만개가 엄청나게 커지죠?
가라.
회수. 얽혀들어라. 똑바로 서야 할 것.
춤추자.
물의 자녀.
시노부가 만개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날아봐.
아프다고 울지 마.
잠들어라.
자,
마무리. 작업 끝. 방해하지 마!
가라. 이거나 뭐.
아야토는 아야토대로 뒤로 하고 만개는 만개대로 터지죠.
애군 타파!
와, 진짜 세다. 물론 이건 아야토가 세팅이 좋은 편인 것도 있습니다. 이 파티가 아까 그 촉진 파티보다는 훨씬 세팅이 좋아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해도 이거는 야란이 좀 <laughs> 정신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야토랑. 야, 근데 진짜 세네요 만개 파티. 야란 돌파도 한 개도 안 돼 있거든요. 아야토도 그렇고. 심지어 시노부도 노돌파야. 얘만 조금 돼 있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을 타고
내가 모두를
나와라 오지.
야, 아무리 그래도 야, 차이 난다.
카미사토류 물의 연
아미야의 확실히 차이 나요. 확산이 들어간 만개 파티도 한번 봅시다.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될지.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이 똑바로 서야 할걸?
야, 부탁할게.
방해하지 마!
치료식 슈퍼 바람 모듈 63080 바람 유닛 63080 바람 유닛 안전거리 확보. 야, 헷, 헷, 닷.
고화 신비.
춤추자. 안전거리 확보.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열어!
야, 무상의 바람 복제.
와, 이 만개가 진짜 괜찮다.
닷, 가라. 63080 바람균 안전거리 확보.
제우유호 번개의 힘으로
부탁할게. 콜린 엠버. 야, 자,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흡착력 테스트.
데미지 봐요, 이거.
야, 닷.
올림플 고리!
자, 헷, 헷, 야, 자, 야. 날아봐.
고화 신비.
춤추자. 닷, 야, 야. 63080 바람 유닛.
똑바로 서야 할걸?
와,
넷.
설탕 메인인데 데미지가 이렇게 나와.
자, 오늘 일단은 번개 캐릭터들이 굉장히 사용성이 좋아져서 소개해드리려고 몇 개 좀 찍어봤어요, 조합을. 확실히 느낀 거는 시노부는 엄청나게 상향을 많이 먹었고 피슬도 촉진 파티 기준으로는 굉장히 괜찮아요. 각청도 현재로서 피슬 발사대로서 매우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곤 있습니다. 이제 추후에 또 이제 풀 캐릭터 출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풀 원소 자체가 번개 캐릭터 간접 상향을 크게 해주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연월에서 빙결 파티를 많이 썼는데 뭐 아야카 가무 넣은 거랑 클리어 타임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2번만 3번만 가면은 잡몹들이 있다 보니까 벤티로 인한 편의성 차이 때문에 클리어 타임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standing DPS의 차이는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 확실히 원래 조금 고민하던 분들 시노부나 피슬 육성 해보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추천도 해드리고요. 이상으로 유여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